옛날에 한산대첩 축제 우리 어릴 때인데 한 6살쯤 됐을 때 막 물에 비행기가 다니고 막 노래자랑도 하고 저 남방산 공원에서 엄청 멋있었어요.
예, 제 고향은 욕지도입니다. 제 어릴 때 우리 동네 어르신들께서 나룻배처럼 생긴 배를 옛날에 풍선이라고 불렀는데 그 배 노젓기 대회에 참여해가지고 열심히 땀 흘리고 오셔가지고 뭐 이기지는 결코 못했지만은 그래도 열심히 참여하는 모습들, 그런 모습들이 하나 되어 보였고 아주 좋았다는 그런 기억을 가지고 있습니다.
제가 이번 한산대첩 축제에 그 노젓기 대회에 나가는데요. 아주 기대가 되고 신기하고 또 많은 추억이 생길 것 같네요.